우리가 원래 낚시하려고 했던 데는 지금 울산 제전권인데 예, 파도가 너무 높아서 지금 조금 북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이제 척사, 척, 척사라는 곳인데, 예, 경주 쪽입니다.
아, 경주. 예.
다녀본 중에서 파도가 그래도 그나마 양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여기서 일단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아, 예.
어,
물색은 저 우리 저 제전보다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
많이 좋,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좋고 파도도 지금 뭐 아주 농어들이 놀기에는 딱 좋은 파도 같아요.
예. <laughs> 자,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요.
지금 보니까. 예.
빨리 서둘러서 예, 지금 이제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예, 상남자피싱클럽 우리 이홍룡 씨, 이홍룡 씨하고 지금 경주 농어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 척사갯바위로 나왔습니다. 어떻습니까? 포인트 딱 보니까요, 느낌이.
아, 참 느낌은 좋은데, 참 느낌 좋은 만큼 이 농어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참 걱정이네요.
예, 예, 예. 동해 농어 만나기 위해서 어떤 장비 준비해 오셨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몇 년 전부터 그냥 어, 라브락스 에이지에스 구십육 엠을 그냥 쓰고 어, 합사는 일 점 오입니다.
네, 예, 어, 예. 아, 원줄은 일 점 오고요.
예, 예. 그 쇼크리더는 그냥 묻지마 오.
쇼크 리더는 몇 도입니까? 아, 카본이죠.
<laughs> 예. 예, 예.
아, 카본 길이는 얼마나 주셨습니까?
기온은 한 일 미터 정도 좀 좋네요.
아, 일, 예, 일 미터 정도 뒀고요.
예, 예. 예, 예.
자, 지금 예, 루어는 미리 세팅을 해 놓으셨네요.
예, 예. 아, 예. 예, 미러는, 예, 이,
예, 이게 지금 sinking pencil bait네요.
예, 예, 예.
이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딱 봐도 멀리 날아갈 것 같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예.
어, 저 침강 속도는 어떻습니까? 네.
청강스토는 그냥 셀로, 배가 좀 뭉퉁해서 그냥 침강 그렇게,
아, shallow에서. 어? 아, 잠시만요. 이 pencil bait 제가 아주 눈에 익습니다.
예.
이게 제가 한 두 달 됐나요? 울산 방어진에서 농어로 취재할 때 우리 그때 자갈밭에서 떼농을 만나게 해줬던 루어가 바로 이 난다 예, 구십 에스 모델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그냥 그 뭐 우연찮게 그냥 카페에서 보고 그냥 구입해 써봤는데 상당히 비거리가 좋더라고.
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액션도 괜찮고요. 예.
자, 예.
그 일산 못지않게 그냥 뭐 가격은 좀 싼데 그래도 뭐 싼 만큼 그냥 예.
예. 아이고, 색깔도 아주 화려해서 이 농어 시각을 제대로 자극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색깔을 그냥 많이 좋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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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려한 색깔. 예, 트윈파워 사천 번.
트윈파워 사천 번으로 무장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이 정도면 뭐, 예, 우리 또 실력 있는 분이시니까 <laughs> 밑에급 농어도 제대로 이렇게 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밑에는 그냥, 어, 다 트자무 가서,
예. 자, 우리 상남자피싱클럽 김신규 회장님 이제 들어갈 준비를 완전히 마쳤습니다. 웨이더도 착용을 했고요. 예, 구명조끼도 입었습니다.
아, 이, 이 밀이.
예, 자, 오늘 우리 김신규 회장님 이쪽 포인트 아주 잘 아는 분이신데요. 어떤 장비 구성해 왔는지 한번 예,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회장님, 오늘 장비 간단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장비는 앞전에는 항상 세인트 헤비들을 들고 다녔는데 지금 같은 경우 몰이 많이 빠졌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미디움 헤비 구십육입니다.
아, 릴은요?
릴은 이거 삼천,
예.
원줄은 몇 도입니까?
원줄은 합사 일 점 이오입니다.
일 점 이오. 아, 일 점 이오 안 약합니까?
예, 아닙니다. 이제, 이제는 몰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 일 점 이오면 충분할 겁니다.
예. 예. 쇼크리더는요?
소프리드는 디나 카본 목줄 오입니다.
예. 아, 요게 또 명품 디낚기네요.
예, 맞습니다.
자, 루어는 지금 뭐 미리 세팅해 놓은 게 요쪽에서 제일 잘 통한다고 뭐 봐도 틀리지 않겠네요.
예, 그렇죠. 이 페이크 베이트가 특히 동해안에서는 굉장히 확률적으로 좋습니다.
예.
파도가 많이 칠 경우에도 파도를 밀고 당기는 힘을 갖다 꼬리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액션이 깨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음, 음, 요게 지금 우리 동해안 워킹 농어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꼭 한두 개씩 갖고 있다는 마리아, 예, non-rip 타입 floating minnow죠.
예.
페이크베이트 엔엘 타입 원입니다. 제가 지금 요 뒤쪽에 보니까 오늘 지금 주력으로 사용할 루어들을 또 세팅을 해 놓으셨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하단에 있는 게 요게 지금 베이러프에서 나온 마닉이죠. 이게 마닉 일삼오 모델이고요.
예, 많이.
중간에 있는 게 요게 예, 라팔라 맥스랩입니다.
라팔라.
볼까요? 스펙을요. 예, 맥스랩, 예, 십오네요. 이게, 어, 바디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위에 있는 건 우리 방금 김신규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페이크베이트 엔엘 타입 원인데 또 좋아하는 redhead 컬러네요. 자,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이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어떻습니까? 물색이나 파도 상황이요.
예, 아까 울산에서 봤던 제전하고는 지금 완전 상반된 그런 상황이죠.
예.
파도도 굉장히 적당하고 물색도 거기보다는 상당히 더 양호한 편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은 던지면 물것 같은 그런 느낌이 싹 옵니다.
예.
네.
자, 살 포인트 먼저 진입하십시오.
예.
예, 전 따라 저도 준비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김신규 회장님, 좀 뭐 동해안 농어로 낚시 전문가인데요. 어, 어떤 지금 태클 박스에 어떤 루어들을 준비해 왔는지 한번 카메라에 담아 볼게요. 자, 요런 루어들이 동해안에서 잘 통합니다. 예.
여기는 아까보다 물색도 좋고 파도도 굉장히 좋은데 이 동해안에서 악조건이라 할 수 있는 게 이게 해파리입니다.
예. 예. 아, 요게 지금, 지금 보니까 첫 번째 훅에 지금 이게 우리 낚시인들이 뭐 물알 이래 부르는 그거죠.
예, 맞습니다.
예. 요게 지금 이 바늘에 걸려 들었다는, 걸렸다는 거는 지금 물에 이런 게 엄청나게 떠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많이 떠 있다면은 결론적으로 이게 농어가 있더라도 minnow 액션 자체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바늘에 걸려버리니까 액션이 깨져버리겠네.
예, 예, 깨져버립니다. 예, 예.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안 나오고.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런 해파리가 걸려 나오면은 농어를 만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예. 예. 그래, 포기하실 겁니까?
아니, 오늘 끝까지 한번 해봐야 됩니다.
<laughs> 예. 자, 지금 악재와 호재가 지금 공존하는데 지금 예, minnow 액션을 무너뜨리는 아주 지독한 존재인 이 물알, 저 해파리라고도 하는데 물알이 지금 예, 조금 바다의 공략 범위 안에 지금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길이 구 센티미터, 예, sinking 타입 pencil bait로 농어를 공략하고 있는 상남자피싱클럽 이홍룡 회원. 예, 어, 릴링 속도의 변화를 주면서 지금 입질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너울이 조금 높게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 너울 속에서 농어가 분명 먹이 활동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지금 집중력 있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농어 입질이 활발한 시간대. 예. 자, 릴링 도중에 한 번씩 지금 예, twitching, darting 액션 같은 지금 변칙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액션을 연출을 해줘서 어, 농어의 공격성과 탐식성을 자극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 한 마리 나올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지금. 자, 우리 이홍룡 씨, 예, 지금 한 마리 걷어, 걸었습니다. 자, 지금 파도밭에서 예, 끌어내느라고 고생을 했는데요. 자, 뜰채 지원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가 높아서요. 자, 우리 이홍룡 씨 지금 드디어 한 마리를 걸어냈습니다. 자, 오늘 이 파도를 피해서 계속 예, 농어를 쫓아다녔는데요.
어허.
자, 놓치면 안 됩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잠시만.
자, 가까이 와야 됩니다. 가까이 와야 됩니다. 자,
오케이.
자, 뜰채 들어갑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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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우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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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 뜰채질은 뜰채질인데, 우와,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야,
와, 오늘 우리, 예, 포인트 잡아준 일단 우리, 예, 김신규 회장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어, 잠깐만.
와, 회장님, 어떻게
아이고.
no. 예.
이렇게 뜰채질을 멋지게 하십니까?
아, 이게 신공법이라는 뜻이에요.
아, 예, 우리,
어우, 그래, 씨알 괜찮네.
예, 우리 이홍룡 씨는 한번 저하고 인터뷰 계속 좀 할까요? <laughs> 그, 예. 자, 이제 농어가 지금 요런 농, 씨알들은 한 마리씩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몇 마리가 들어왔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렇죠.
예, 지금 우리 김신규 회장님께서 지금 조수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계십니다.
아, 할 때는 해야 됩니다.
예, 자, 아주 반가운 농어입니다. 자, 요 입질 받은, 받았을 때 상황 소-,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아, 저 한 육십 미터 세팅해가지고, 그러네.
예, 예,
발 앞에서 한 십오 미터 이렇게 저는 입질 왔네요.
어, 예, 어, 어떻게, 그 전에 어떻게 좀 이렇게 톡톡 때리는 약은 입질이 있었던가요?
예. 그래, 아, 예시는 없을 거예요. 그냥 바로 그냥 앞에서 그냥.
아, 그냥 한 방에 탕!
그렇죠.
자, 파도가 이 농어 활성도를 높여주고 경계심을 푸는 것 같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가고요. 예, 농어, 동해 농어 입질이 활발한 시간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예, 지금 파도가 뭐 동해 농어 루어 낚시는 파도밭 낚시라고는 하지만 오늘은 파도가 조금 세네요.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높게요. 그 파도와 파도 사이 잔잔해지는 그런 텀이 있는데요. 그 텀에서 입질을 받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예, 경주 예, 척사 갯바위입니다. 자, 우리 방금도 우리 김신규 회장님 예, 일정한 속도로 릴링을 하다가 한 번씩 낚싯대를 쳐줍니다. 저 변칙적인 움직임을 유도해서 이 농어의 공격성을 자극하기 위한 그런 예, 조치죠. 아, 우리 상남자피싱클럽 김신규 회장님 파도밭에서 지금 한 마리 걸어냈는데요. 와, 요 지금 상당히 큰 minnow, 아, minnow를 사용했습니다. 보니까요.
네, 요게 지금 너울이 굉장히 높습니다. 너울이 높다 보니까 보통 sinking pencil이나 이런 바이브 같은 종류를 쓰게 되면은 파도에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너울이 세고 이럴 때는 립이 있는 이런 minnow를 쓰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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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를 갖다가 타고 오기 때문에 예, 좀 유리한 경향이 있죠.
아, 파도를 지금 뚫어주는 겁니다요. 그러니까요. 예. 아, 요 minnow 보니까 우리가 낮에 예, 우리 김신규 회장님께서 동해안 농어, 특히 파도밭에서 농어 노릴 때 효과적인 minnow 세 개 추천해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네요.
예,
요게 라팔라 맥스랩 예, 십오 센티미터, 바디 길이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예, 조금 바디가 큰 minnow인데 지금 이 파도밭에서 예, 파도를 뚫고 지금 지금 막 바로 어이구야.
예, 맞습니다. 예, 예.
아이고 놀랄만 합니다. 지금 아이고 볼락 이 정도면 뭐 작은 씨알은 아닌데요.
예.
왕삼이급이 지금 많이 <laughs> 많이 일삼오죠, 요게.
일삼오.
예, 일삼오를 덮쳤습니다. 아니 지금 농어라고 왜 하셨죠?
처음에 예, 때릴 때는 농어였습니다.
예.
근데 몇 번 감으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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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너무 아깝다는 느낌.
<laughs> 예, 예. 아, 그래도 맞습니다. 요 정도 씨알이면 맞죠? 처음에는 <laughs> 예, 우리 산전수전 다 겪은 우리 김신규 회장님도 어, 농어인 줄 알고 깜짝 놀라게 만든 예, 와, 동해 왕볼락 한 이십오 센티미터는 좋, 좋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 조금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안 좋아져 가지고 지금 뭐 조금 더 늦게까지 하려고 했는데, 예, 지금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예, 뭐 점심 식사하고 나서부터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야식으로 뭐 라면도 먹고 뭐 농어회도 먹고 또 이 차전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예, 이렇게 또 손맛을 볼 수 있어서 오늘 또 즐거운 시간이 됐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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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예.
자, 척사, 어, 상당히 포인트도 많고 또 바람, 파도 피해서 낚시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오늘 날씨가 아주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대로, 예, 뭐 괜찮은 조과를 올린 것 같습니다. 저희가 회까지 썰어 먹고도 지금 이렇게 또 챙겨갈 수 있는 농어가 있, 있, 있다는 게, 예, 오늘 뭐 일단 성공, 성공적인 취재가 된 것 같고요. 자, 우리 이홍룡 씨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뭐 지금, 어, 세 마리 낚은 것보다 또 걸었다가 틀린 거, 그리고 또 뜰채질하다가 놓친 것도 많은데 어떻습니까?
예.
앞으로 요 조항 어떨 것 같아요? 오늘 해보시니까.
어, 좀, 앞으로 좀 살아날 것 같네요.
예.
오늘도 뭐, 어, 중간중간에 뭐 터진 것도 있었지만은, 뭐, 작은 따나 그냥 손맛을 봐야겠 행복합니다.
예. 아, 아, 그렇죠.
<laughs> 예.
지금 어떻게 오늘 보니까 또 파도가 조금만 나 더 이제 조금만 죽었으면 더 괜찮을 것 같은데 파도 속에서도 이렇게 또 걸어내셨잖아요.
예, 예.
예, 어떻게 채비를 운용하셨어요? 파도 극복하기 위해서.
음, 민어는 sinking, shallow sinking으로 해가지고, 그냥 최대한 뭐, 비거리 좋은 걸로 해- 선택을 했는데, 그게 많이 좀 걱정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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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지금 칠월, 예, 칠월로 접어들었고요. 어떻게 보면 동해안 이 농어루어 낚시 이제 피크 시즌인데요. 자, 우리 김신규 회장님께 마무리 질문 하나 드리고 오늘 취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칠월입니다.
예.
어, 칠월, 팔월 이 경주권, 뭐 다른 지역 아니고 취재를 했으니까요. 경주권 농어 조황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지금 이제, 이제 지금 오늘이 이제 새물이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물이 살아나고 하면 어, 조황도 좋아질 거고, 또 이제 지금 어, 윤달 영향 때문에 아직까지 사이즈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작은 것 같은데, 아, 칠월 한 중반쯤 되면 이제 사이즈도 이제 좀 더 큰 그런 녀석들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어, 어, 모든 자리가, 어, 동해안 경주권, 뭐, 울산권, 앞으로 가면 갈수록 그 호조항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적조만 안 온다면, 뭐, 적조만 안 온다면은 어느 곳에서도 이 농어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동해 바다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고생 너무너무 많으셨고요. 예, 또 칠월달 저희가 지금 예, 팔월호 작업 끝내놓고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고기 한번 쭉 들어보여 주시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자.